오늘은 쿠팡 로켓그로스 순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로켓그로스 많이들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해보려고 알아보시는 중이신가요? 그런데 만약 내가 이거 하나 팔아서 수수료니 배송비니 광고비니 해서 얼마 남는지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안 해보셨다면 반드시 이 영상 보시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영상을 보다 보면 원가가 얼마다, 원가율이 얼마다 이런 얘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저렴한 원가를 구하는 것 기본이지만 내 순익이 얼마가 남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로켓그로스는 적던 크던 내 돈이 들어갑니다. 제품을 사서 쿠팡 창고에 제품을 입고해서 판매가 되어 정산을 받습니다. 그런데 얼마가 남는지 모른다면 오히려 지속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안 그래도 정산이 늦은 쿠팡에서는 말이죠. 그래서 한 개 한 개 쪼개보면서 내 순익이 얼마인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선정해서 사용하는 것이며 셀러분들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우선 판매가를 이만 원으로 선정한 이유는 제 로켓그로스 입고해서 판매하는 객단가가 이만 원 중후반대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비싼 제품은 뭐 이십만 원대도 있지만 그것보다 저렴한 제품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원가는 삼십 퍼센트 이하를 맞춰야 된다 해서 삼십 퍼센트로 잡아놨습니다. 보통 순익이 이십 퍼센트 초반대가 이상적인 수치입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이하를 꼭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원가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리면, 중국에서 저희가 제품을 수입할 때는 위안화를 씁니다. 위안화가 백 위안화인데 여기에 삼백을 곱하면 됩니다. 위안화가 백팔십에서 이백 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왜 삼백을 하냐면 저희가 그 배송비나 관세, 부가세를 총합적으로 다 해서 러프하게 삼백 원 정도로 설정을 해 놓습니다. 그러면 백 위안의 제품의 원가는 삼만 원이 되겠죠? 삼만 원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켓그로스 비용은 입출고, 입출고 요금과 그리고 배송비입니다. 이거는 지금 스몰 기준입니다. 광고비는 저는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대를 예산을 짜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광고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십오 퍼센트 이렇게 늘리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평균적으로는 십 퍼센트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수료는 십 점 팔 퍼센트, 쿠팡에서 가장 높은 수수료가 십 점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십 점 팔 퍼센트로 사용을 하고 있고, 부가세는 보통 처음에 사업자를 내시면 간이과세자이기 때문에 부가세가 없고 종합소득세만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정확하진 않지만 무조건 십 퍼센트 이하로 아마 세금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세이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손실금을 따로 잡습니다. 제품이 판매가 되고 반품이 되면 뭐 재판매나 그리고 손망실, 그리고 제품이 입고됐을 때 파손, 이런 거를 대비해서 오 퍼센트로 잡습니다. 근데 로켓그로스에 입고된 제품 중 리스트 중 오 퍼센트까지는 손실금은 괜찮지만 계속해서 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제품이 있다면 판매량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저는 판매를 중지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순이익 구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만 원 팔았을 때 사천 원의 순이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제품마다 다르긴 하지만 이 안에 들어가는 코드는 전부 비슷하게 제가 짜고 있습니다. 이 비율은 거의 다 비슷하게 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만 원 팔았을 때 사천 원의 수익 너무 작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나 생각을 조금 다르게 해보시면 이만 원짜리 제품을 하루에 열 개 판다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십만 원에 사만 원의 순이익이 생기고 이거를 삼십 일을 파는 거니까 육백만 원에 백이십만 원의 수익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이 제품을 열 개 팔기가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A라는 제품을 두고 B, C, D라는 제품을 늘려서 판매하는 전략도 있습니다. 월급 받으면서 쿠팡 창고에 이 제품을 입고해 두면 매달 백이십만 원의 소득이 생기는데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객단가가 높은 제품을 판매한다고 하시면 수익률 또한 좋아집니다. 십만 원짜리 제품을 팔았을 때 입출고 요금과 배송비가 조금만 올라가기 때문에 수익률 또한 매우 좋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로켓그로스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돈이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